정말 귀여운 랜턴입니다. 보자마자 어우 귀여워 했던 랜턴인데요. 제가 랜턴을 좀 많이 좋아하긴 하지만 이 작은 친구가 불빛도 4가지나 되고요. 디자인도 너무 깔끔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졌습니다. 다음은 선풍기입니다. 사실 세 번째 선풍기이긴 한데요. 근데 이 선풍기는 불도 켜지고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는 선풍 랜턴 배터리기입니다. 이 친구들이 궁금하시죠? Hi guys! 안녕하세요. 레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두 개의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둘 사이의 연관성을 억지로 만들어 보자면 불이 들어온다? <laughs> 나이트코어 제품들인데요. 나이트코어 제품은 제가 예전에 리뷰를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친구들은 본사에서 도착한 친구들입니다. 본사 담당자분 말씀으로 한국 유튜브 채널과는 처음으로 협업을 해보는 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갑자기 부담이 되긴 하는데요. 왜냐면 제가 스타트를 잘 끊어야지 다른 분들한테도 좀 더 혜택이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살짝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 스타일대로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한번 이 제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사실 리뷰할 때마다 이 언박싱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패키지라는 게 첫인상이니까 빠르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랜턴이죠. 박스에 모델명이랑 이런저런 것들이 있고요. 오, C타입 케이블 있고요. 이런 거. 제가 이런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딱 로고 있고. 야, 와, 엄청 귀엽다. 어떻게 끼는 거야? 오, warranty 카드도 있구나. 한글 설명서도 있네요. 한글 설명서. 이렇게 귀여운 친구가 들어있습니다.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역시 박스에 모델명이랑 간단한 스펙 같은 거 있고요. 설명서 있고요. warranty 카드는 여기 있네요. 빼보면 오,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고 상자가 하나 더 있는데 이런 종이 패키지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케이블이랑 삼각대랑 이런 게 있나 봐요. 카라비너하고 C타입 케이블, 얘는 없네. 얘도 해주지. 그리고 이런 삼각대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왜 떨어져 있어? 붙여야 되겠다 다시. 높이 조절도 되는 친구 같아요. 네, 이렇게. 그리고 아래다가 연결하는 거겠죠? 이렇게 돌려주면 풀리고 반대쪽으로 돌리면 조여지는 이런 형태입니다. 충전 안, 됐다. 오, 여기 불이 들어오는구나. 손잡이도 있고. 네.
선풍기가 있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까 랜턴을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리긴 했습니다. 근데 이 랜턴은 제가 이제까지 살펴본 랜턴들 중에서 역대급으로 귀여운 랜턴이었습니다. 동글동글한 디자인에 한 손에 딱 잡히는 이 크기가 아주 귀여웠습니다. 스펙을 간단히 살펴보면 최대 출력은 100루멘이고요. 배터리 용량은 4000입니다. C타입 충전이고 보조 배터리로 사용이 가능하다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쓸 리는 없을 것 같고요. 무게는 222g으로 가벼운 편이고요. 마감이나 디테일도 아주 깔끔한 편입니다. 작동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버튼을 꾹 누르면 켜지고요. 버튼을 다시 꾹 누르면 꺼집니다. 불빛은 4가지가 있는데요. 노란색, 흰색, 따뜻한 흰색, 그리고 빨간색 깜빡깜빡. 버튼을 누를 때마다 변화하게 되죠. 밝기 조절은 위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주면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불빛이 어떻게 켜지는지 잠시만 더 보면 노란색일 때는 아래의 노란색 부분에 불이 들어오고 흰색은 위쪽 면이 켜지고 따뜻한 흰색은 둘 다 켜지는 거죠. 그리고 빨간색 깜빡은 위쪽에 작은 빨간색 LED가 깜빡이는 방식입니다. 대부분 이런 방식이더라고요. 요즘 랜턴들 보면은. 또 꺼진 상태에서 위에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면 위쪽에 배터리 잔량 표시 등에 불이 들어오면서 배터리 양을 표시를 해줍니다. 사용 시간과 밝기에 관련된 표인데요. 보시면 먼저 100루멘이라는 최대 밝기는 따뜻한 흰색, 즉 둘 다 켜졌을 때의 밝기였습니다. 당연하겠죠. 두 개가 켜진 거니까 당연히 제일 밝겠죠. 그리고 큰 의미는 없지만 최소 밝기일 때 사용시간이 역시 당연히 길었습니다. 최대 밝기로 했을 때 사용시간은 다음과 같았고요. 15시간, 10시간, 8시간. 하룻밤 정도 사용하기 전혀 무리가 없는 넉넉한 사용시간이었습니다. 최대 밝기와 사용시간을 봤을 때 이 랜턴은 메인 랜턴 아니고요. 보조 랜턴입니다. 그거는 뭐 다 예상을 하셨잖아요. 가격은 지금 알리에서 한 36,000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요. 요즘은 워낙 이런 작은 랜턴들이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찾아보지는 못했지만 어느 정도 좀 보니까 가격대는 평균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저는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실 처음엔 별 기대 없었는데 이 귀여운 디자인에 혹하게 되네요. <laughs> 그리고 디자인, 귀여운 디자인뿐만 아니라 마감이나 퀄리티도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 나이트코어 제품들이 퀄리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잠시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두울 때 키면은 어떤 느낌인지는 이따가 불 다 끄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선풍기입니다.
선풍기. 선풍기 많이 갖고 계시죠? 저도 캠핑용 선풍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친구가 세 번째 선풍기인데요. 사실 선풍기가 그렇게 특별한 건 없겠죠. 그래도 우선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 용량이 눈에 띕니다. 여기 뒤에 적혀 있거든요. 배터리 용량은 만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선풍기들에 비해서 배터리 용량이 아주 큰 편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의 가장 큰 특징은 3in1, 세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선풍기니까 우선 첫 번째로 선풍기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조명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용량이 큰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때 아웃풋 최대 파워는 10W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외울 수가 없어서 <laughs> 가장 약한 바람으로 27시간 사용이 가능했고 가장 강하게는 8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최대 풍속은 4m/s로 작지만 무시할 수준 절대 아닙니다. 네. 겉모습을 살펴보면 우선 날개는 5개짜리 날개고요. 뒤쪽에 커버를 열면 인풋과 아웃풋 단자가 있습니다. C타입으로 충전을 하고 USB로 뽑는 방식이죠. 고리도 있어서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아래에 4분의 1인치 홈이 위치하고 있고 위쪽을 보면 스위치들이 있습니다. 그림이 그려져서 직관적으로 무슨 버튼인지 알 수가 있죠. 타이머 버튼, 밝기, 그리고 전원. 전원 버튼을 누르면 선풍기가 켜지고 버튼을 누를 때마다 세기가 변화합니다. 타이머 버튼을 누르면 등에 불이 들어오면서 시간 설정이 가능하고요. 조명 버튼을 누르면 앞쪽 동그란 부분에 불이 들어옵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밝기가 밝아지고요. 근데 이 조명 밝기가 막 엄청나게 밝은 수준은 아니고요. 그냥 적당한 밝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을 다 끄고 켰을 때 어떤지는 뒤에서 아까 그 랜턴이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고, 뷰티 유튜버들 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원조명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뭐 촬영할 때 조명으로 쓰다가 더우면 선풍기로 써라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텐트 위에 이 선풍기 걸어서 사용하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선풍기로도 쓸 수 있고 또 조명으로도 랜턴으로도 쓸 수 있다, 뭐 이런 아이디어에서 이렇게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이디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기발해요. <laughs> 무게는 본체만 해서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 484g이었고 제가 갖고 있는 캠핑 선풍기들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어떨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캠핑용 선풍기들과 한번 소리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예상하셨겠지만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역시 앞에 망은 분리가 되는데요. 어느 쪽이지? 이쪽인가? 반대쪽인가? 좀 뻑뻑해요. 새 거라. 불 켜지면 안 되지. 이렇게 돌리면은 분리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세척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날개는 분리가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이 캠핑용이라는 선풍기들은 이 날개가 왜 다 죄다 분리가 안 되죠? 이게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여기 먼지가 이렇게 끼잖아요. 그럴 때 이것도 닦아주고 싶은데 이게 왜 분리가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다 이유가 있긴 하겠죠. 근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 불만인 부분이었습니다. 껴줄 때는 여기 홈을 보고 맞춰준 다음에 그냥 돌려주면은 이렇게 결합이 됩니다. 이 삼각대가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다리 조절되고 이렇게 다리 조절 편리하게 되는 거는 되게 괜찮았는데 윗부분이 퀄리티가 좀, 마감이 좀 별로였습니다. 이게 본 제품이 워낙 좀 깔끔하다 보니까 비교적 더 별로같이 느껴지는 부분이었고요. 근데 밑에 4분의 1 인치 그 홈이 있으니까 꼭 이 삼각대 아니라 다른 삼각대를 사용하셔도 무방하지만 이왕이면은 그냥 들어있는 거 사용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아니 이게 다 좋은데 이렇게 결합을 해서 이거를 돌려주면은 풀리고, 다시 돌려주면은 이게 딱 고정이 되는 방식인데 이게 뭔가 이렇게 돌아가요, 자꾸. 딱 고정이 완벽히 안 되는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laughs> 가격은 지금 현재 약 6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가 있고 조명도 쓸 수가 있고 선풍기로도 쓸 수가 있고 바람도 이 정도면은 적당하고요. 사용시간도 훌륭한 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괜찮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가격적으로 봤을 때 국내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하나씩 다 갖고 계시는 그런 선풍기들에 비해서 경쟁력은 살짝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제 솔직한 소감이에요. 그래도 선풍기 하나에 조명도 되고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고 선풍기로도 쓸 수 있다는 그 아이디어는 아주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조명으로 사용할 때 사용시간은 어떨지 궁금하시죠? 조명으로 사용할 때 사용시간은 로우 모드일 때 100시간, 미드일 때 50시간, 하이일 때는 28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조명이 이게 제일 밝은 건데 이게 아주 밝은 조명이 아니라 사용시간이 이렇게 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럼 여기서 또 한 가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저는 궁금했거든요. 조명 제일 밝게 하고 선풍기 제일 세게 이렇게 걸어두면은 얼마나 쓸 수 있을까? 그래서 테스트를 또 한번 해봤습니다. 선풍기는 가장 세게, 불빛도 가장 강한 불빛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약 7시간 후에 완전히 꺼졌습니다. 아, 그 정도 되는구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나이트코어 귀여운 랜턴과 불이 들어오는 선풍기를 살펴봤습니다. 사실 캠핑을 할 때 이 두 개 친구들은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은 아닙니다. 보조 랜턴이고 뭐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는 꼭 있어야 되긴 하지만 필수 아이템까지는 아닌데요. 그래도 이런 귀여운 랜턴 내 캠핑 사이트에 하나 걸려 있으면 그거 아시죠? 괜히 뿌듯해지고 귀여운 플러스 1 된 것 같고. 네. 그리고 저는 이 선풍기는 캠핑용 선풍기이긴 하지만 평소에도 정말 자주 사용을 합니다. 네. 이 작업실에 여름에 전기요금 많이 나올까봐 에어컨은 진짜 더울 때만 켜고요. 이 작은 선풍기들을 곳곳에 둬서 돌려두면은 사용하기 전혀 무리가 없거든요. 세 번째 선풍기가 또 생겨서 올여름에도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잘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충전식이라 매일매일 충전을 해줘야 되겠지만 전기요금 많이 나올까봐. <laughs> 이 친구들 관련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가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정말 많은 작은 휴대용 선풍기 그리고 보조 랜턴들 중에서 나이트코어의 이런 제품들도 있다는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불 다 꺼놓고 밝기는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요런 느낌. 오, 분위기 좋은데. 그리고 이런 느낌입니다. 요거는 그냥 안 어두울 정도. <laughs> 오케이.